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오늘은 설날이 아니고 추석인데요?
으아! 추석이었어! 으아, 이럴 수가! 어, 어우, 오, 오. <laughs> 우리 친구들 안녕! 펑키 선생님이에요. 지금부터 재미있는 체육해봐요. 다같이 따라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신나는 준비 찾아봐요. 따라오세요!
신나는 funkids 체육 시간, 우리 모두 준비 운동 해봐요. Let's go! 두 손을 꼭 잡고 발목 흔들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을 무릎에 무릎 들썩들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을 허리에 허리 빙글빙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을 어깨에 어깨 실룩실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을 허리에 목 떼굴떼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튼튼한 어린이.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짜잔! 한복을 입었어요. 이렇게 추석에는 깨끗한 옷이나 한복을 입고 맛있는 송편도 먹고 그리고 옛날 옛날 놀이를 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옛날 옛날 놀이인 제기차기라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다 같이 따라오세요! 자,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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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지, 병뚜껑, 동전, 케이블타이, 줄, 가위. 자, 그럼 만들기 시작! 먼저 여기 있는 신문지 반으로 접어볼 거예요. 어, 선생님 반장만 가지고 왔어요. 자, 먼저 반으로 접고 예쁘게 접어볼 거예요. 짜잔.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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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자, 이번에는 여기 찌, 반으로 찢어볼 거예요. 반으로 숑.
짜잔! 반으로 찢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여기 있는 신문지를 포개주세요. 포개고 그 다음 한번 반으로 접어 볼 거예요. 짜잔! 반으로 접었으면 거의 다 된 거야, 얘들아. 먼저 여기 뚜껑을 놓아 볼 거예요. 어, 여기 뚜껑만큼 접어줄 거예요. 뚜껑만큼만 이렇게 접어 볼 거예요. 뚜껑만큼만 꾹꾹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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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 여기 접은 자리는 나중에 신문지 제기로 만들 때 여기 뚜껑이 들어가는 자리예요. 자, 이번에는 여기 접었으면 접은 만큼만 세로로 잘라줄 거예요. 선생님 잘 봐요. 이 세로로 이만큼, 이만큼. 짜잔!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는 여기를 가운데를 펴줄 거예요. 가운데를, 아, 잘 안 펴지네. 가운데를 펴서 가운데를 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짜잔! 가운데를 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펴줄 거예요. 짜잔! 가운데를 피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러면 다시 또 합체! 하나로 합체. 하나로 합체, 합체. 하나로 합체가 되었으면 이번에는 여기 뚜껑을 가운데에다가 넣을 거예요. 그 다음 여기 뚜껑 안에는 여기 동전들을 넣을 거예요. 선생님은 동전 두 개만 넣어 볼게요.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너무 무겁게 하면 발이 아프니까 우리 친구들 어, 아예 안 넣어도 돼요. 선생님 두 개만 넣어 볼게요. 두 개만 넣고 그 다음 돌돌돌돌 말아볼 거예요. 돌돌돌돌. 우와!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우리 친구를 이렇게 접어볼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짜잔! 얘들아! 제기 모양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우리 친구들이 꾹 잡고 꾹 잡고, 선생님은 케이블 타이라는 걸 준비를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고무줄로 해도 돼요. 아니면 줄로 해도 돼요. 선생님이 여기다 묶어 볼게요. 여기다가 꾹 묶어 볼게요. 짜잔. 그 다음 이렇게 비벼주세요. 짜잔! 제기 완성! 얘들아, 제기가 완성이 되었으면 먼저 선생님이랑 여기 있는 줄을 제기에다가 묶어서 우리 친구들이 발로 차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제기에다가 줄을 묶어줄 거예요. 꾹꾹꾹꾹 묶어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줄로 묶었으면 이번엔 여기 있는 줄을 들고 발로 차볼 거예요. 선생님 먼저 보여줄게요. 먼저 줄을 잡고 발로 뻥! 다시 한 번 더 뻥! 다시 한 번 더 뻥! 더 세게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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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해봐요. 우리 친구들 제기차기 연습 잘 했나요? 자, 이번에는 줄을 풀어주세요.
줄을 풀고 줄을 풀어주세요.
짜잔! 줄이 풀어졌어요. 이번에는 여기 있는 제기를 던졌다가 잡아볼 거예요. 선생님 먼저 보여줄게요. 잘 봐요. 여기 있는 주, 제기를 던졌다가 우와! 잡아주는 거예요. 던졌다가 오! 잡아주는 거예요. 던졌다가 아! 떨어졌다! 다시 한 번 더 던졌다가 잡고 던졌다가 잡고. 우리 친구들도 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여기 있는 제기를 차기 전에 먼저 무릎으로 무릎으로 여기 있는 제기를 차볼 거예요. 선생님 먼저 보여줄게요. 잘 봐요. 여기 있는 제기를 던져서 무릎으로 이렇게 차보는 거야. 얘들아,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다시 한 번 더 제기를 차서 무릎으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무릎으로, 다시 한 번 더 무릎으로, 이렇게 무릎으로 차는 연습을 먼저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해봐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여기 있는 제기를 발로 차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엄청 어려워서 우리 친구들도 많이 연습해 볼게. 이번에는 선생님 다섯 개만 한번 차볼 거예요. 잘 봐요. 선생님 잘 봐. 뿅, 뿅, 둘, 아! 떨어졌다! 다시 한 번 더. 선생님 잘 봐요. 하나, 둘, 셋, 아! 떨어졌다! 얘들아, 이번엔 선생님 꼭 성공해 볼게요. 다섯 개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성공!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열심히 체육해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마무리 체조. 먼저 숨쉬기 운동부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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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독수리 자세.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다리를 엄청 많이 넓게 벌려주세요. 그 다음 고개를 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다리를 붙여서 그 다음 고개를 앞으로 숙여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발바닥끼리 붙여서 발바닥끼리 뽀뽀를 하고 고개 숙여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funkids 친구들, 오늘도 펑키 선생님이랑 신나는 놀이를 해봤는데 오늘은 옛날 옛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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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옛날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놀이인 민속놀이를 해봤어요. 오늘은 그 민속놀이 중에 하나인 제기차기를 같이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이랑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 다 같이 따라오세요.